다양한 다이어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천연의 매운맛은 살이 찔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주인공 여러분. 오늘은 정말 문의가 많았던 살 빠지는 매운맛 음식 만드는 방법의 영상을 준비했어요. 다이어트 집중편 영상을 만들 때부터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야 준비하게 되었어요. 자연적인 매운맛 음식에 간편하면서 자주 먹을 수 있는 맛도 좋은 음식이 없을까 많은 고민을 하던 끝에 제가 만든 레시피는 아니지만 조금의 응용을 넣어 만들게 된 음식인데 진짜 간단하고 맛있고 포만감도 오래가는 다이어트에 진짜 좋은 첫 번째 음식 지금 보여드릴게요. 간장 두부 아시죠? 간장 두부에 청양고추를 넣은 청양 간장 두부예요. 만드는 방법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두부 반모를 먹기 좋게 잘라 그릇에 담습니다. 물을 아주 살짝 윗면에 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대략 4-50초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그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간장 1큰술에 올리고당 또는 설탕을 반 큰술 넣어주고 참기름 반 큰술 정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따뜻해진 두부에 소스를 고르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와 홍고추 또는 베트남 고추를 얇게 썰어 올려주세요. 그 위로 통깨를 조금 뿌려주면 청양 간장두부 완성! 두부 하나를 수저에 올려 적당한 소스와 고추를 한두 개 올려 한 입에. 처음에 부었던 물 때문에 더욱 촉촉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청양 간장 두부는 특별히 몸이 차거나 배가 찬 분들이 드시면 좋아요. 고추를 너무 많이 넣으면 엄청 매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옥수수 수염차를 함께 드셔보세요. 청양고추의 매운맛은 노폐물의 배출을 촉진시켜 다이어트에 최적의 식품이며 두부는 포만감을 주어 허기를 채워주고 청양고추의 매운맛을 완화시켜 속쓰림 등을 예방하므로 청양고추와 음식 궁합이 맞는 최적의 다이어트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모만 먹어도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 하지만 양은 각자 맞게 조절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별거 아니지만 두부로 인해 한 끼를 배불리 먹을 수 있고 적당량의 소스가 맛을 더해주고 그리고 청양고추가 확실한 다이어트까지 이루니 걱정 말고 매일 드셔보세요. 맛이 좋고 간편해서 꼭 다이어트 기간에 다이어트 식단으로만 드시지 않고 평상시에도 특별한 저녁 메뉴가 없을 때 가벼운 저녁을 원하실 때 드시면 살도 안 찌고 저렴하기까지 하니 이거 안 먹을 이유가 없죠? 다양한 다이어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천연의 매운맛은 살이 찔 수 없어요. 청양 간장 두부만 먹으면 질릴 수 있으니 앞으로 계속해서 다른 영상으로 다양한 천연의 매운맛 음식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으로 건강학개론 영상을 꾸준히 만나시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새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 들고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